뒤로 못 쳐내는 공격을 주인공.
한타 볼만해요? 성장 까셔도 돼요. 오면 보시죠.
더.
가넷이라 그 상대 가넷 처형 조심. 돌진하게.
좀
이거 우리 프리드
간격을 맞춰.
피했고요. 럽샷.
시작한 거야? 익숙하지 않아서. 용기는 가상하네.
아, 테리 여기 아니죠. <laughs> 예전 행동을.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어디로 갈진 내가 정해. 나비도 번데기였던 시절이 있는 법이지.
이젠 절텔 바뀐 거에 적응을 좀 할 법도 한데 여간 충격이었나 보네요.
용기는 가상하네. 전인원 전투태세로.
아, 병원이죠? 네. 제정신이 아닌데 졸린가 봐요. 큰일났다.
어디로 갈진 내가 정해.
아무런 이질감을 못 느꼈어요. 아마 아무 얘기 안 했으면 그냥 넘어갔을 법 했겠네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
네, 그런가 봐요.
보트 위에서 2km 밖에 있는 표적을 맞춘 적 있어.
카티에서 그런가? 원딜 할 때 그렇게 기복은 안 느껴지는데 원래 이게 정신 집중이 제대로 안 되면 플레이에서 자꾸 삑이 나거든요.
농담 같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카티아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카티아가 뭔가 완충제 역할을 해주나 봐요. 카티아는 많이 해서 다른 캐하면 무너질 수도 있겠다.
나비도 번데기였던 시절이 있는 법이지.
잘했어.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준비해볼까?
응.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
가네시로구나. 화가 나니?
용기는 가상하네.
화가 나? 미안.
내 총은 괜찮아.
몸싹 잡고
항상 관리하니까. 아,
연장 막 하는 날 주세요.
기다리고 있었어. 간격을 맞춰야지. 아, 이것들도 적인가?
무릎명으로 때리긴 했지만요 화가 났을 거예요. 화가 안 날 리가 없어요. 붙기만 하면 저 세상인데 그죠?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돼. 전인원 전투태세로. 정찰 시간. 갔다 와. 똑바로 서. 이유 없이 붙지 마. 담력은 당연한 소양이지.
연구소 여행하러 갑니다.
갔다 와. 전인원 전투태세로.
이유 없이 붙지 마.
오늘은 반식으로 돌겠습니다.
환대까지 바란 건 아니지만. 목표 고정. 이유 없이 붙지 마.
변매시 있나요?
어릴 적 꿈 못 이룬 건가?
아, 까비.
그래도 내 말을 들었어야지.
죽어! 뿜! 오케이.
이유 없이 붙지 마.
마이 포톱 뜯고 맛있네요.
우와, 멋지다. 미안. 붙지 마.
좋으려나?
고마워. 지금 혼나는 게 나을 거야. 실전에선 혼낼 시간이 없으니까.
제일 힘든 변목 잡기를 실시를 하고.
목표 고정. 용기는 가상이야. 신세를 졌네. 고마워. 글쎄, 나라면 경계를 강화했을
뭐 갈까요? 그니까요. 저 여기 원래 최근에 돌면서 여기 나왔던 거 오늘 못 봤는데 운이 좀
똑바로 서.
뭐로 스근하게 붙어보겠습니다.
위장한 녀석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걸.
오호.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개선 사항이 많은 곳이네. 모래만큼.
I want 밥.
간격을 맞춰야지. 전인원, 전투태세로. 치워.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죽기 힘들어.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보조가 늑대 보셨죠? 빠른 제이네. 오케이 오케이.
시가전은 전투 양상이 전혀 달라. 이유 없이 붙지 마. 전인원, 전투태세로. 목표 고정.
처형 뜰 때마다 부럽긴 하다. 처형은 진짜 워너비 옵션이긴 한데 아무리 적게 들어간다 하더라도요.
용기는 가상하네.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게임 안에서 게임하기.
하, 정말 쉴 틈이 없네. 이유 없이 붙지 마.
캠 따여져 있네요. 아마 느지막하게 숲캠 따고 나간 것 같긴 한데 늑대 한번 보시죠.
항상 훈련도 실전처럼. 치워.
내 지금 늑대가 있길 바라면서.
이유 없이 붙지 마. 경계는 확실히 해야지.
Good. 운석과 생나의 냄새가 나는구나. 삐리리기.
목표 고정. 목표 고정.
귀염이었나봐요.
적들도 적인가?
일단 학교에서 돈 쓰시죠.
알파가 나타날 거야.
굳이 삐리릭은 여기도 안 쓸게요.
지금 혼나는 게 나을 거야.
운주 시키고
실전에선 혼낼 시간이 없으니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경비가 좋으면 생존력도 올라가는.
알파가 나타날 거야.
시간 좀 남으니까 그 캠 좀 따고 올게요.
이유 없이 붙지 마.
캠 따야죠.
현실은 실전이 안 돼.
불안불안한데 캠은 따고 와야 될 것 같아요.
흐트러지면 안 되지.
늦게 딴 곡이 필요해야 될까? 좀 일찍 따고 딴 데 간 곡이 필요해야 되는데
경비는 확실해야지.
그때는 아마 없겠네요. 그래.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
아니 hiding 조심? 보이는 거 없죠. 뭐죠?
용기는 가상은 안 돼.
허신인가?
저긴 알파가 나타날 장소야.
굳이 내가 해야 해?
알파가 나타났어.
강서한 팀 있고요.
조심해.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위에 드랍. 빨리 버스트 하시죠. 가네넬레나 유스나 무는 조합이요? 저랑 같은 포즈 잡는 게 나을 거예요. 가넷이 아마
이유 없이 붙지 마.
잘 안 물리고요. 니아가 딜이 안 나오던데.
목표 고정. 흐트러지면 안 돼.
가넷은 일단 뺐고요.
목표 고정.
까비. 빼줄래요 그냥? 빼주세요, 빼주세요. 이게 최선이에요.
아직 할 수 있는 게 있어.
포지션을 애초에 잘못 잡았어요.
빙사 스킬을 사용해 아군에게 도움을 주자.
저랑 니아랑 같이 있어야 됐는데 갈라진 거부터가 문제라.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어디로 갈지 생각해둬.
모사 혹시 가는 길에 벼으면 모사 한번 가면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곧
저 호 갔다가 모사 갈게요.
기다리고 있었어.
잠시 후면 더 이상 하이퍼루프를 사용할 수 없게.
다시 붙지 마. 조각들도 적인가?
오, 특별한 재료잖아.
고치고 있어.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잠시 후 하이퍼루프가 수직 발사 장치로 바뀔 거야.
이유 없이 붙지 마. 벽에 치워놓는 게 좋겠지.
슬슬 붙으러 갈게요.
이유 없이 붙지 마.
또 야무지게 쓸어 담았고 삐리릭 위에 있는 거.
이유 없이 붙지 마.
일단 숲 가시죠.
개선 사항이 많은 곳이네.
늦게 가는 거라 동선이 괜찮을까 모르겠네.
모래만큼. 위장한 녀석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걸.
생나 못하더라도 상자 먹으면서 봐요. 먹을 수 있겠네.
장치가 준비됐어. 먼 거리를 날아갈 때 유용하게 사용해봐.
어디로 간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 다들 모여서
성당한 팀이네요. 생이라 안 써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뭉쳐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
버릴게요.
아이템 하나. 높은 곳의 공기는 어떤지 궁금하지 않아?
야무지게 쏘고 계신데요.
목표 고정.
파란파랗게. <laughs> 아, 생나 캐신 거구나. 제가 드린 생나 얘기한 줄.
갔다 와. 현실적으로
성당팀 연구소 들어가요.
방법을 맞춰야지. 보고 배우고 적용. 뿅.
네, 저 변이당에서 나오는 치킨 체력량 저 정도면은 엔간한 파템인데 뭐 구별을 위해서 색깔을 달리해 놓은 건 알겠는데, 그럼 저러면 등급을 파랑이나 보라로 올려도 되지 않나?
펼치지 마. 방법을 맞춰야지.
왜 하얀색으로 해놨을까요? 나 저게 제일 궁금해요.
위장한 녀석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걸.
기준이 뭐지?
나도 한때 교육생이었던 시절이 있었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해놓은 건가? 불편해요 뭔가.
가까이.
기준점을 모르겠네.
당황하지 마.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의도된 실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
근데 햄버거도 파란색입니다.
이제 공중으로 뛰어올라 볼까?
그래서 왜 치킨만 색깔 안 붙여놨는지 모르겠어요.
장치 위에 올라서자.
그랬으면 저는 햄버거나 이런 것도 색깔을 빼야 된다 생각하는데. 학교랑 양궁장 상자 드랍이네요. 갈 때 많다.
이유 없이 붙지 마.
네, 그래가지고 뭔가 좀 뭐 그거 안 챙긴다고 나쁠 건 없지만 뭔가 불편합니다. 연구소 한 팀. 그러니까요. 뺄 거면 이거 하고 통일화를 좀 시키되고.
전망 전투 태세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올라가는 길 한 팀 아주 이분 다 드세요. 가는 저희 붙어서 상대 니하고 이거 그냥 주고 학교 가도 돼요. 학교 한 팀 더. 여기 세 팀 꼬였다.
걱정 마. 너의 교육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니아 연구소 온 거였구나. 쟤 템 메롱이고요. 요 학교 안에 있는 팀만 info를 좀 봅시다. 얘네 템상 좀 봐야 돼요.
목표 고정.
유스티나 아까보다
똑바로 서. 방법을 맞춰.
유스티나 뭐라도 상관없죠. 이거 충분히 할만하거든요. 애초에 유스티나도 저랑 파라 안 닿아서요.
목표 고정. 활약할 시간이야.
캠 먼저 딸게요. 일단 팀 많이 와가지고 상자 쪽 시야 드시죠.
갔다 와. 이 현시간부로 작전이야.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
한타 볼만해요? 상자 까셔도 돼요. 오면 보시죠.
더.
가넷이라 그 상대 가넷 처형 조심. 유스티나 계시.
좀
이거 우리 이 프리드
간격을 맞춰.
피했고요. 럽샷은 안 났고 딴 내용.
목표 고정.
우와, 멋지다. 미안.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우리가 이긴 거지. 고작 이 정도야?
바로 쉬시고 상자 제가 먹을게요.
용기는 가상하네.
두 분은 쉬세요. 두 분은 쉬세요. 하고 양호장 올라갈 준비.
게임 안에서 게임하기.
템포 올려서 학교 설리고 있고요.
본부에서 온
양호장 가서 드릴게요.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포코예요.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양호장 올라가서 정비하시죠. 포코 쓰실 분 버릴게요. 하나 둘 셋.
전방에 있는 타깃을 주시한다. 실시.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보이도 뭔가?
머리 조심해.
저 운만 남아서 운만 다 주세요.
정찰 시간.
오, 감사합니다.
고마워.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그 마치 딴 게 떴어야 하는데 라는 그 눈빛은 뭘 의미하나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그 정도는 실전이야. 하. 이유 없이 붙지 마. 별걸 다 시키네. 하, 정말 쉴 틈이 없네.
이번에 위클이고요. 학, 숲, 소 다 열려있어서 갈 곳이 좀 많긴 하네요. 주유소 대충 정리하고 그 다음에 위클 뭐 보던가 하시죠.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고통은 가까이.
저기 투탱을 했네요. 엄청 조합이 되게 빡세게 짜죠.
아픔을 받아들여. 용기는 가상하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유 없이 붙지 마.
어떻게든 원딜 물고 물 늘어지겠다라는 마인드가 굳건히 보이는 조합인 것 같아요.
간격을 맞춰야지.
정화만 한번 사볼게요. 위클, 소숲 그리고 학이라 어디 나올지 모르겠네요. 몹 정리하고 학교부터 드시죠 이제.
꼭 나가라고 하면 내가 나가야 해. 목표 고정.
학교에 찍은 거예요. 우리 아들.
내가 살아남는 게 좋겠지. 하.
상대 니아공이죠? <laughs> 뭐야. 오지마공인가?
활용할 수 있는 건 전부 활용하는 쪽이 좋아.
아, 제 템이 엄청 메롱이네. 저러면 쏠만하지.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위클 봐야 돼요. 위클이 학 드시죠? 학 바로 내갑시다. 7팀이라 선버스트 거의 안 돼요.
나도 한때 교육생이었던 시절이 있었지.
우리 진짜 앵간 좋은 구도 아니면 돈 드셔도 돼요. 선구도 웬만하면 안 나오고요.
미리 피해놓는 게 좋겠지.
트럭템 한 셋만요. 다른 툭 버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만년 이렇게 귀한걸? 캠부터 땁시다.
간격을 맞춰야지.
길다 가지 말고.
목표 고정.
무조건 그냥 고정으로 박아주시면 돼요. 위클 많을 때는 캠부터예요. 캠부터 항상. 이건 거의 공식이에요. 공식.
이래. 전면, 전투태세.
앵간 선버스트 되는 경우 아니면 물론 케바케가 있긴 한데
흐트러지면 안 되지. 목표 고정.
이렇게 쪽 자리 잡으시죠. 연구소 한 팀. 저는 괜춘 이제.
나도 한때 교육생이었던 시절이 있었지.
숲 한 팀. 아래에서 올라와요.
하, 정말 싫긴
교전 본다. 이거 해방된 좋네. 야는 못 오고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그냥 그대로 정리하시면 돼요. 싹 다.
미안.
와, 그대로 너무 좋아요. 얀팀이 살았고요.
엄청 아팠겠다. 우와, 멋지다.
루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돈은 제가 이따 드릴게요.
조심해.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우리가 이긴 거지?
성피 드세요. 돈 제가 다 먹을게요. 드세요. 제가 다 먹을게요.
내 응원이 통한 걸까?
되더라.
우리가 이긴 거지?
저는 템은 끝.
내 응원이 통한 걸까?
오마이하게 먹었네요.
너의 교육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해야지.
루미 보고 있어요.
활약할 시간이야.
하긴. 6팀이라 이번 판 재밌겠다. 이번 너무 재밌겠는데? 위클 들고 6팀? 재밌겠다.
갔다 와. 아, 내 계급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해?
그전 복거라 빠르게 만드세요. 쓰실 거면.
현 시간보다 실전이야.
좀 밀러가시죠. 템 만들고 나면.
장비가 좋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여기 마코스 뭐야? 르노 이조주.
목표 고정.
그대로 무셔도 돼요. 이 조합은.
아, 이유 없이 붙지 마.
가네시오도 무는 거 상관없어요. 요 조합은.
활약할 시간이야. 걱정 마. 너의 교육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비효율적인데.
그대로 미시죠. 이거 걔네 쓴다. 돈 쓴다. 근데 교전이 안 걸려 이게? 레전드네.
저런, 안타까워라.
허, 까다로운 녀석들.
고작 이 정도야? 용기는 가상하네.
숲에 그거고요. 마커스고. 방서팀은 인포를 모르겠네요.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미안.
땅이 좁아가지고 어디 가든 킬각 같은 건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목표 고정. 똑바로.
한 팀 끝났고요. 가만히 있어. 스랭날인이에요 참고로.
아. 몹쓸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
가스. 아, 살짝 개피 남겼다. 다 됐네.
더 잘했어야 한다는 자각은
우와, 멋지다. 미안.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돈 몰아드시거나 하셔도 될 듯.
엄청 아팠겠다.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전 없어요. 돈. 마커스.
다들 어디에 숨어 있는 걸까?
삐리가 못 먹어요.
간격을 맞춰야지.
땅 한 곳 먹어야 되거든요. 주유소 가시죠. 두 분 다 성피 가능하다. 저 삐리릭 있어서 삐리릭 쓰는 건 크게 관여 안 하셔도 돼요.
이걸로 널 기억할게. 5분 정도?
아까 얀씨 봤었나?
이유 없이 붙지 마.
돈이야. 이거 드릴게요. 돈이 많네요 여기. 이거 드시고 나 하나씩 논하시면 됐다. 하나씩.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주유소 캠 그러면 돈을 쓰고 넘어가시죠.
전황을 뒤집을 수 있는 건 압도적인 화력이야.
드론 제가 좀 갖고 갈게요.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안 쓰면 주세요. 아니면 가님 쓰죠. 아, 오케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그럼 제가 쓸게요. 잠깐만요.
미안. 두고 온 사람 없지? 하나, 둘, 셋.
끝났고 이제 가셔도 되고 탈출했고요. 일단 주유소 한 팀 있어요.
장비가 좋으면 생존율도 올라가는 법.
남은 팀은 단 하나.
라스트. 교정 끝났네 방금.
끝을 내자.
천천히 밀까요? 니아라 조심. 니아 혼자인가요? 아하, 고생했습니다. 아닌데? 런쳤나 보네.
기름 냄새에 코가 무겁지 않게.
루미 막으러 갈까요 빨리?
우와, 멋지다. 미안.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그러면 남은 게 히스이랑 윌리엄인가 보네.
활약할 시간이야. 걱정 마. 너의 교육은 내가 책임질 테니까.
이거 찢어지는 것도 위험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거 막은 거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런, 안타까워라.
이거 찢어서 가면 저희가 질 것 같거든요 느낌이. 이거 따로따로 놓으면 힘들 것, 그냥 막은 거 가시죠. 좀 손해긴 한데 막은 거 가야 될 듯. 그냥 3대3 하시죠. 정직하게. 어쩔 수 없네. 이길 만한 자신이 없네요.
갔다 와. 이걸로 널 기억할게. 5분 정도?
저기는 왜 살려주지 이런 생각 하시겠지만 어쩔 수가 없죠.
저런, 안타까워라.
니아, 윌리엄, 히스이네요. 들어오는 거 많이 없는 조합이긴 하네. 근데 그 가네님이 체력 관리 좀 조심하셔야겠다. 저는 이제
좁은 곳에 사람이
전황을 뒤집을 수
잠시 쉬면서 정비하자.
많은 건 힘든데.
있는 건 압도적인 화력.
임시 안전지대가 발동하면 쉴 시간은 더 이상 없을 거야.
학이었죠? 발소리
안전한 지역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뺏어볼까요? 근데 이거 얘네 삥 났나 보네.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
이러면 저희 이게 되게 좋은 구도인데? 2대 사실 얘네 와야 돼요.
현실은 설정이야.
들어갈까요 그냥?
이유 없이 붙지 마.
그러니까요. 우리 뺀 줄 알았나 보다. 좋은데?
저런, 안타까워라.
와야 돼요. 뭐 크게 돌아서 갈 수도 있기도 한데 못 걸려? 금구 때문에?
아, 정말 쉴 틈이 없네.
패드 타는 거 아닌 이상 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요.
거기나 여기나
방화벽이 켜졌어.
평소보다 더
생자팀이 나올
긴장되는 건
조용하네.
때까진 아무도 빠져나갈 수 없어.
똑같구나.
여기 급해요? 와야 돼요? 3대2라 천천히 하시죠. 급할 것도 없겠다.
아,
스택 없어.
완전히 조용해.
2stack 나이스.
이걸 할 수 나는 너도 할 수 있는 거야.
가네 <laughs> 고생했습니다. 가네 그냥 굳건히 서있네. W 당기고 고생했습니다. 주제. 오케이. 이게 저희는 약간 그러니까 선심 쓴 건 아니지만 3대3 하려 그랬는데 <laughs> 그게 구도가 좋게 됐네요.
교육 끝. 이제 네 차례야.
결론은 이득인데 이게 약간 마음 쓴 거 같이 안 됐네 느낌이. 마음 썼다라고 보기도 애매하긴 한데 <laughs> 솔직히 이게 1대1을 찢으면 2대2 싸움이 질 것 같거나 1쪽이 밀릴 것 같아서 그랬던 건데 잘 끝났네요. 뭐 아무튼 잘 끝났어요. 끝없이 올라가는 레벨.